내공 기울기가 이가 됐습니다. 이, 이 출발 한번 해볼게요. 여기는 지금 삼입니다. 세 번째 포인트. 그럼 육이란 뜻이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네. 여길 육으로 외우지 마세요. 더 헷갈리죠? 그냥 두 배라고 생각하면 돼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이렇게 세도 이 초도 안 걸리니까 네, 여기 육이라고 외우면 더 헷갈리잖아요. 그냥 반 칸씩 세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여기는 육이니까 내공의 기울기는 이입니다. 육 빼기 이는 사. 어, 포티? 네, 회전을 아주 많이 주란 얘기죠. 저 코너에서 회전을 많이 먹으려면 세게 쳐야 되나요? 아니죠. 빵 치는 게 아니에요. 회전을 많이 먹은 상태에서 맞아야 돼요. 그러니까 약간 길게 넣어주면서 포팁 당점으로 느슨하게 쳐주셔야 회전이 되어서 탁 많이 먹는 거죠. 빠르게가 아니라 느리게. 네.